정인우 목사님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입니다. 칠월 일일 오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이 구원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임할 은혜를 예언하던 선지자들이 연구하고 부지런히 살펴서 자기 속에 계신 그리스도의 영이 그 받으실 고난과 후에 받으실 영광을 미리 증언하여 누구를 또는 어떠한 때를 지시하시는지 상고하니라. 이 섬긴 바가 자기를 위한 것이 아니요 너희를 위한 것임이 계시로 알게 되었으니 이것은 하늘로부터 보내신 성령을 힘입어 복음을 전하는 자들로 이제 너희에게 알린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이 땅에 그리스도인으로 산다는 것입니다. 이 서신은 사도 베드로가 기록했습니다. 그는 당시 로마시에 머물면서 로마에서 순교당하기 직전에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던 성도들에게 격려와 권면의 말씀을 적어 보냈습니다. 에이디 육십사 년에 네로 황제가 로마시 화재 사건의 책임을 그리스도인들에게 전가하면서 기독교 박해가 본격화되었습니다. 베드로는 로마에서 시작된 박해가 로마 전역으로 퍼져나갈 것을 예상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을 대비하도록 촉구하기 위해서 이 편지를 썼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적대적인 환경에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간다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관한 통찰력을 얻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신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두 가지 신분이 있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신분입니다. 이 절에 있습니다. 이것은 헬라어로 에클렉토이스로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을 말합니다. 두 번째 신분은 일 절에 나오는 나그네입니다. 이는 헬라어로 파레피데모이스입니다. 세상과의 관계성을 말합니다. 첫 번째로 우리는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이 절 말씀을 다시 보겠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우리는 하나님의 미리 아심을 따라 택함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목적과 선택을 따라서 택하심을 받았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택하심을 받았습니다. 성령의 역사하심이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는 세 번째로 순종과 그리스도의 피 뿌림을 통해서 택하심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희생과 우리의 반응이 합쳐져서 선택함을 받은 것입니다. 두 번째 신분, 파레피데모이스, 나그네로서의 신분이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다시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에게 편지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 언급된 다섯 지역은 모두 소아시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현재는 터키 타우루스 산맥의 북쪽에 해당되는 로마 지역입니다. 흩어진 나그네라고 했습니다. 파레피데모이스 디아스포라스라고 하는데 당시 디아스포라는 팔레스틴을 떠나 사방으로 흩어진 유대인들을 의미했습니다. 파레피데모이스는 어떤 지역에 머무르는 사람들을 의미했습니다. 이 둘을 묶으면 당시 네로 황제의 박해를 피해서 소아시아에 흩어져 살던 그리스도인들을 지칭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란 어, 에클렉토이스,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특권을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동시에 그리스도인들은 파레피데모이스입니다. 나그네로서 세상에서 불이익을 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이 두 가지 신분은 함께 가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택하심을 받았는데 그 특권을 소유한 것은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가 오늘 말씀에 언급되었습니다. 첫째로는 새로운 출생, 거듭남입니다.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우리가 거듭난 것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많으신 긍휼을 따라 된 것입니다. 원래 우리는 죄로 인해 죽어 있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습니다. 우리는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사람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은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주셨습니다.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습니다. 그는 다시 부활하심으로 죽음의 효력 상실을 가지고 왔습니다. 하나님의 그 많은 긍휼은 진노의 자녀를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주셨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두 번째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특권입니다. 부활의 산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이 산 소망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의 부활로 말미암아 거듭나게 된 결과입니다. 다른 소망들은 시들어 없어지는 꽃들처럼 시-, 사라집니다. 그러나 이 소망은 불멸하는 것이기 때문에 산 소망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세 번째 우리가 가지고 있는 특권적인 소유는 하늘에 간직된 기업입니다. 사 절 말씀입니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이 유업은 그리스도인이 하나님의 상속자로서 현재 누리는 것이 아니라 미래에 주어질 것을 가리킵니다. 성령은 미래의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어질 기업의 보증이 되어 주십니다. 이 유업의 네 가지 특징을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않고 그리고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없어지지 않는 유업이고 깨끗한 유업이고 아름다운 유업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위해서 기업을 마련해 두신 그런 기업이라는 의미입니다. 예수님이 오기 전에 이미 천년 이전에 다윗은 자신에게 주어진 산업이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편 십육 편 오 절 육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산업과 나의 잔의 소득이시니 나의 분깃을 지키시나이다. 내게 줄로 재어준 구역은 아름다운 곳에 있으며 나의 기업이 실로 아름답도다. 이렇게 그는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십팔 절 말씀도 보겠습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눈에 보이는 물질적 현세적인 것은 곧 없어집니다. 우리가 정말 기대해야 할 기업은 보이지 않는 영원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특권 네 번째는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 보호하심을 받았느니라는 헬라어는 어, 현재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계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 프루루메누스라는 단어는 원래 군사 용어입니다. 순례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을 공격하는 사탄을 막아주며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종말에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할 그리스도인들은 구원이 완성될 때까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특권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 아버지 자신을 우리가 소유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 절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이 구절에서 하나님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 볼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마리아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형제들이 되었고 하나님 아버지는 우리의 아버지가 된 것입니다. 우리가 소유한 것, 지금까지 말한 그 어떤 것보다도 가장 위대한 소유는 복되신 하나님 자신입니다. 하늘 나라를 소유한 것은 우리의 기쁨입니다. 그 나라에 합당한 자로서 거듭나게 된 것도 기쁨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것보다도 더 위대한 소유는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가 나의 아버지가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분은 모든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시는, 그리고 그것을 줄 수 있는 선하신 아버지이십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야고보 일 장 십칠 절 말씀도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서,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시니라고 했습니다. 자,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놀라운 특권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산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호의적이지 못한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리가 당하는 불이익은 무엇일까요? 네, 앞에서는 우리가 에클렉토이스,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소유한 특권을 살펴보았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나그네로서의 신분이 있다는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파레피데모이스는 세상에서 불이익을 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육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세상에는 여러 가지 시험이 있습니다. 이는 외부로부터 다가오는 시험입니다. 예수님도 이것을 미리 예고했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 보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칠 장 십사 절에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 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고 했습니다. 자, 이런 세상의 미움이나 세상의 시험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시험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자, 육 절 말씀에 보면 그런 고난은 잠깐 동안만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염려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그 시험은 영구한 시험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오 절 말씀에서 이미 우리가 보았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습니다. 군사적인 용어를 동원하여서 강력한 보호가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칠 절 말씀에 보면 이 시험은 우리의 믿음을 연단합니다. 시련은 우리에게 진짜 믿음이 있는지에 대한 테스트가 될 것입니다. 금이 불에 의해 재련되어 순수해지는 것처럼 그리스도인들 역시 시련을 통해서 참되고 순수한 신앙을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에 참된 신앙을 소유한 사람들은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될 것입니다. 묵상을 위한 질문이 여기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두 가지 신분은 함께 갑니다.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받는 특권은 무엇인가?
내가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지금 받고 있는 시련은 무엇인가? 두 번째 질문입니다. 나에게는 하나님, 아, 아버지 하나님을 소유하고 있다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나? 나는 좋은 것을 누구로부터 기대하고 있나? 세 번째 질문입니다. 내가 경험한 믿음의 연단은 무엇인가? 그것을 통해 나에게는 어떤 유익이 있었나? 나는 믿음의 연단을 받고 있나? 아니면 회피하고 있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는 두 가지 신분이 있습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라는 신분과 나그네라는 신분이 있습니다. 한편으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권을 누려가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세상에서 오는 시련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그것을 믿음의 연단의 기회로 삼아서 큰 믿음의 소유자들로 자라가시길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두 가지 신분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에클렉토이스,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의 신분이 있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는 파레피데모이스, 나그네로서 이 세상에서 불이익을 당하는 그런 신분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택하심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 놀라운 특권을 소유하고 있는 자들이라고 우리에게 확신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거듭남이 있습니다. 부활의 산 소망이 있습니다. 하늘에 간직된 놀라운 유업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의 보호하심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아버지 하나님을 우리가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 놀라운 특권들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누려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라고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삶 속에 참 좋으신 아버지를 찾고 아버지로부터 좋은 것을 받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당하는 믿음의 연단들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처럼 여기지 말고 그것을 믿음의 연단의 기회로 삼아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큰 믿음의 소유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